어. <laughs> 포도수는 누가 치나요? <laughs> 그럴게요, 오라버니. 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사랑방 오라버니가 마랑 오라 그러니까 봐. 제철 오라버니가 그러잖아요. 포도수는 누가 치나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그러시잖아.
나 그대 생각하면은
어, 지금 이제 그 거기까지 나오는 포도순 계속 손질해줘야 돼요. 포도알이 굵어지려면 어, 어, 거, 겉순 나오는 순을 많이 쳐줘야 돼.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지금은 이제 순치기만 남았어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자, 제철 오라버니 멋쟁이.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laughs> 야, 아, 양편신님, 건행티비 해더나
아무리 생각해도 나 행운의 여자인가
행운의 자인가봐.
나 이제
하루하루가 금숟가락대 됐어요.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랭님, 그리나리 언니, 신재철 오라버니, 어, 유튜브 사랑방 오라버니 thank you입니다.
그 깊은 사랑에 빠져
하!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
사랑이 건가요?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하!
나 그대 생각하면은
그리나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싸. 하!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가슴이 뛰네요.
하,
후!
하,
후!
우.
하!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어, 강호회? <laughs> 자, 마량에 가면 강호회도 있어요? 음.
그 깊은 사랑에 빠져
어, 됐어요? 어, 빨리 와, 용수동사! <laughs> 헤어나올 수가 없어.
도대체 헤어나올 사랑이 이런 건가요?
승호회? 요. 대스님 반갑습니다.
가슴이 떨려오네요.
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생각하면은 가슴이 뛰네요. 어, 사람 오라버니 포도순 <laughs> 쳐주시겠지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어요.
<laughs> 오라버니가 가슴이 뛰네요.
감사합니다.
자, 보랏빛 엽서 나갑니다. 보랏빛 엽서.
포도투나무 무슨 포도순을. 아, 용숙이 포도농사 있잖아요. 어, 밭에 포도 많아요. 어, 어 력실 장군 뛰어요. 와. 어, 고마워요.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늦게라도 와줘서. 오라버니 우리 밭에 포도 많아요. 향기는. 자, 사랑방 오빠 우리 밭에 포도 많아요. 백 개도 돼요. 백 개. 백 그루 돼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백 그루. 어. 내 마음인가. 자, 포도봉지 사천 개 씌웠어요. 품 싸갖고 품 사서 어, 포도봉지 사천 개 씌워갖고요.
한숨 속에 묻힌
포도 많아요. 순쳐야 돼요.
사연 지워보려 해도
어려해도 어, 자고 있는데 마량이 하시다는 노래 틀어서 일어나시오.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심. 음, 자, 보라핀이 앞서 나갑니다. 수 없네.
오늘도
또 가버린
당신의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생각엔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일기장엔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기다리는 사연.